My life for Aiur.
안녕하세요 아이어 전사 여러분, 감염된제라툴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경기는 이공일일 피디팝 엠에스에서 펼쳐진 차명환 선수 대 김민철 선수의 서킷브레이커 경기입니다. 경기를 바로 보고 싶으시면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 패 탈락이 유력해 보였던 저점을 찍고 있는 차명환. 이게 웬걸 에스급 판독기에다가 저그전 극강인 신상문을 전진 barracks을 조기에 발견해서 빌드를 꼬이게 했고 저글링으로 손쉽게 제압하며 승자전에 도착한 차명환. 마찬가지로 정명훈이 손쉽게 이길 줄 알았지만 유연한 운영으로 역으로 일격을 날린 철벽 김민철. 결국 광탈이 유력한 두 선수가 승자전에서 만났고 랭킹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들은 피씨방 결정전에서 매칭. 이어서 반전 드라마를 써내려갈 저그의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지. 맵 서킷브레이커 사인용 우주 타일의 맵, 이천십일 년 스겔에서 뽑은 올해의 맵, 투혼을 바짝 추격하는 국민맵 후보 넘버투. 시원하게 먹고 중앙에서 대판 싸우는 센터 집중형 힘싸움 맵. 자원지대가 상당히 많은 편이지만 개방 형태로 되어 있어서 투혼처럼 수비하기는 쉽지 않다. 그래도 멀티 간 거리가 좁기 때문에 병력만 충분하다면 연쇄적으로 먹기에는 안성맞춤인 구조. 센터 출입구는 사실상 작은 다리 두 개와 언덕뿐이라 수비할 때는 어느정도 득이 되지만 갇혀버리면 나가기 힘들다. 당시 밸런스는 황금을 자랑하지만 지금은 저그와 테란이 조금 더 고평가받는 맵. 이제 프리뷰는 끝났습니다. 아이어 전사 여러분, 경기 감상하시죠.
이 선수들은 참 많은 걸 함께합니다. 이 선수 둘이 바로 서바이벌 토너먼트에도 같은 조에 있었거든요.
네.
나란히 올라와서 또 나란히 또 이렇게 어, MSL 삼십이 강 펼치고 나란히 갈 수도 있어요 또.
네. 그쵸?
게다가 두
어, 그 선수들에 비해서 데이터적인 부분은 분명히 다른 선수가 높았거든요.
네, 구드론.
네.
자, 자, 짓죠.
십이 풀 가네요. 네.
예.
Spawning pool 갑니다. 예, 앞마당 지역 쪽으로 옮겨가서 hatchery로 변합니다.
발업까지 눌러서, 아, 지금 lair를 눌렀네요.
네.
발업까지 눌러서, 김,
일단은 좀 어, 포기를 하고 아, lair를 좀 일찍 누른 상태가 됐습니다.
네. 저는 앞마당을 돌리면서 spore 운영까지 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네.
차명환 선수는 어차피 빠른 lair로 뮤타,
예, 좀 본진이 쓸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돌아와서
김민철은 드론 늘리고 앞마당을 먼저 지키는 그런 운영을 하겠다는 김민철 선수 생각이기 때문에
이쪽에 잠깐 숨겨놓고 예, 같이 이제 눈에 안 보이는 곳에서 한꺼번에 지금 확 달려들겠다라는 이런 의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자, spire tech 이제 밟아 나가기 시작하고 이제 뭐,
네.
예.
어, spore colony
역시 이제 앞마당을 바로 선택을 했는데 어쨌든 지금
고 이런 자원전에서도 김민철 선수가 미리 hatchery가 펴진 상황이기 때문에
네.
네.
자원적인 부분을 김민철 선수가 앞서갈 수가 있어요. 네, 저글링 좀 끊어주고
차명환 선수, 저, 어, 김민철 선수.
저글링이 뛰어들기 시작합니다. 저글링 뛰어들고.
네, 이 상태로 상황이 굳혀지면 안 되니까 최소한 spore colony라도 지금 깨겠다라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어, 저글링 약간 많은데요.
챔버 때릴 게 아니고요. 챔버를 때릴 게 아니라 spore colony를 때려서 깨야 됩니다.
아, 예, 드론도 있고 김민철 선수가 막았네요.
네.
야, 이거 진짜 저글링이 차명환 선수가 많긴
자,
예.
네.
많았는데 진영 자체는 좋진 않았습니다.
예.
자, 차명환 선수 저글링 소진되고 있습니다.
네, 차명환 선수 이 저글링이 살아있는 동안에,
드론.
예.
살아있는 동안에 최대한 드론 잡아내고, 그래도 이제 저글링이 성과가 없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어, 네,
자, 네
저글링이.
드론만.
마리.
자, 드론, spore colony 붙어서 깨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미 차명환 선수가 앞마당까지 채취 들어갔거든요.
예.
예.
예, 드론만 잡아주고 차명환 선수가 이득 보면은 계속 mutalisk 생산은 차명환 선수가 더 많이 할 수 있어요.
되게 의미 있게 쓴 거예요. 저글링 자체가 아예 그러니까 완전히 그 상태에서 그냥 숨어있기만 했으면 거의 소용이 없는 이런 상태가 됐을 텐데 좀 의미 있게 저글링들을 활용을 했습니다.
음.
소수 저글링과 함께 또
어.
와.
들어온단 말이죠. 야, 컨트롤 좋았고요.
자, scourge가 mutalisk가 얼마나 격추 못 시켰습니다.
네, 그냥 이대로 차명환 선수가 mutalisk가
네. 이거는 조금 더 모아서 싸워도 됩니다.
자, 아.
예.
그렇죠. 급할 게 없습니다.
자, 예, 하나는 지금 죽은 상.
자, 많이 납니다.
뮤탈 지금 차이가 예, 한 두 배 납니다.
두 배 정도 나는 거, 예. hatchery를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있고요. 예.
hatchery 늘어나는 거 보고 있는 김민철 선수입니다.
네.
뭐 드론을 늘릴 수 있는 larva도 차명환 선수가 더 많이
바꿔가지고 뮤탈리스크와 양동작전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네.
예.
자, 하이브 가네요.
예, 그래서 지금 상황을 어쨌든 극복해내기 위해서 김민철 놓으면서 하이브 운영을 가야 됩니다.
네.
Devourer까지 떠야지 지금 하고 있는 확장기지.
건설하려는 김민철 선수의 생각이고요.
요, Great Spire.
네, Greater Spire.
타이밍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차명환 선수가.
예.
그리고 방금 전에도 하이브 가고 있는 걸 다 봤습니다.
예.
스,
퀸즈레스트
네.
예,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근데 똑같은 체제가 아니면 불리하고요.
scourge를. 네. 자, 들어왔어요.
자,
소스를 한번 보고
자, 여기서 한번 소모전
네.
들어왔고요.
펼치라, 소모전!
또 spore colony
방일업.
예.
끼고 그러고 싸워야죠.
예.
변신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차명환 선수가 한번 노려본 거죠.
네.
여기 공일업.
네.
드론도 많이 찍었겠다. 차명환 선수가 mutalisk 외에 저글링까지 같이.
위해서, 아,
네.
예, 자.
지금은, 아, 챔버까지 건설을 하고 spore colony까지 이어짓는 거고요.
네. 자,
김민철 선수가 분명히 한 방이 나가야 돼요.
네.
Hydralisk den입니다.
네, Hydralisk Den Devourer를 좀 안전하게 잡겠다라는 그런, 예.
예. 예.
야,
저글링과 함께 mutalisk 그리고 Devourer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게 Devourer가 전, 진짜 공포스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좀 사르르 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타워 뒤에서 역시나 싸워야 됩니다.
예. 저, Defiler Mound.
defiler까지.
Defiler Mound까지.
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이 장면들.
어, 네, spore, spore.
네.
자, 그쪽으로 왔는데요. mutalisk 그쪽 왔고 Devourer 그쪽에 있습니다. 자.
자, 김민철 피해줘야 됩니다.
네.
피해줘야 돼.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김민철이에요.
자, Scourge 근처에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들이닥치고 있는 김민철 선수. Scourge. 자, Devourer가 한 마리, 두 마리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이게 Scourge도 한계가 있고, 이거, 아, spore colony를 너무 앞쪽에다가 건설을 했기 때문에 뒷마당, 이거 앞마당 뒤쪽이 좀, 아, 뚫린 이런 상태네요.
그렇죠. 저리 소수 파견.
네.
아, 근데 저글링 때문에, 저글링 때문에 빼는 건 아니고요. 예, 김민철 선수 계속 피해줘야 됩니다. 아, 저글링인데 맞네요.
네.
자, 차명환 선수 저글링 달리기 시작합니다.
아, 시간 이렇게 되면 시간 벌죠, 차명환 선수가.
시간 벌기. 네, 시간 벌기형 저글링이었고, 이 동안에 spore colony 앞마당 쪽 미네랄 필드 뒤쪽에다가 Defiler Mound.
자원이,
Defiler, twin Defiler Mound.
네.
네, consume과 plague 다 개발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예.
이미 어차피 Mutalisk로 답을 내기에는 상대방의 Devourer가 좀 많거든요. 아이고!
아이코, 예.
하나.
자, 재밌게 올라가는데요.
네.
쏘는 자와 쫓기는 자, 자.
네, 시간이 없어요, 김민철 선수는요. 들어가서 멀티 하나는 밀어야 됩니다.
네, 최대한 지금, 지금 그, 어, 상대방이 Devourer에 쫓겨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은 밀어주는 이런 상황이
예. 자, 그냥 교전을 선택하나요?
어,
만들어줘야 되고, Devourer만 잡아내고, 그 다음에, 예, 이거는 뭐 디보,
교전을! Devourer 두 마리! Scourge가 Devourer 하나 남았습니다.
양으로, 예, 워낙, 예, 워낙 양이 좋긴 한데 차명환 선수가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Devourer가 이 정도로 세다는 거죠. 뭉쳐서
자, 이제 서서히 공격 무기를 변신시키고 있는 차명환 선수입니다.
야, 예, 예,
시간 끌긴 건데,
Consume
consume.
자, Consume!
시작했습니다. 자, consume이 시작됐습니다.
이게 밀려면 확실히 저글링 다수를 밀어야지, 여기 그냥 잠깐 잠깐 움직이는 거 큰 의미가 없거든요.
예, 저글링은 이런 식으로 막고 mutalisk가 날아오면 plague 막겠다 이건데, 그럼 못 오죠.
네, 빼야죠.
Defiler 보면은 밀어야 되나, 지금 김민철 선수는 되게 머릿속이 복잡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 멀티를 지금 하는 건데,
똑같이 따라가야죠.
Hydra Den, 막 Hydra Den, 예,
그러니까요.
예.
따라갈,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Defiler mound.
야, 이게
상대방은 이미 저, 저거 잡아야 됩니다.
함께, Defiler 함께 움직입니다.
중간에 intercept 해야 됩니다.
Defiler! Defiler!
Dark Swarm만 펼쳐지면은 넥, 이거는 뭐,
아, intercept Plague.
자,
아, plague
아이고, 아이고.
플레이! 이야!
잘못 뿌렸어요.
야, 잘못 뿌렸어요.
이게 뭐 이런 경우가 있나요?
와, 완전 잘못 뿌렸습니다.
아니 뭐,
자기 머리 위에 뒤집어 썼어요.
아니 뭐 이런, 아니 이게 뭔
예, 이게
아니, 이게, 아니, 근데.
엑시드에, 이야,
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상대방한테 물 뿌리려고 물통 들고 가다가 넘어져서 이제 자신이 확
자신한테.
네,
뒤집어 쓰는.
자, 저글링 다시 한번 뜁니다.
야,
네.
자, 이제 열두 시 그리고 돌아가는 거잖아요.
Canal! Canal!
Canal 깼고요.
예.
Defiler!
아, 근데 이 정도 숫자 가지고는 뭐 깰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 예,
네. 자,
콩고
가디언인가요?
Guardian!
가디언?
Guardian! 자, 너 뮤탈 자, Guardian 선물이지.
Spore, Spore Colony 가장 빨리, 빨리 또 깰 수 있죠?
예.
Swarm 쳐야 돼요. Swarm 쳐야 됩니다. Swarm!
예.
자, 차명환 이게 웃을 때가 아닙니다.
Swarm 쳐야 돼요.
예, swarm 쳐야 돼요.
Swarm 치고 자원 채취해야 됩니다.
예.
자, 이쪽 럴커가 있어요.
뒤쪽으로 런커가,
럴커가.
Lurker!
런커가 막았고, 문제는 이제 열두 시도 깨고, 그 다음에 그 앞마당까지도 깨야 되거든요.
열두 시.
Plague 붙였어요, Guardian에.
Plague는 묻혔는데,
Guardian이 Plague 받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예, 여기 깨고,
양고, 그, 양념게 게장 같아요.
네.
네, 여기 깨고 여기는 swarm 치고 hydralisk가 잡아야 됩니다.
밥도둑.
그렇죠,
네.
예.
밥도둑. 자, 근데 이게 열두 시, 열두 시 깼어요. 근데 여기도, 여기도 깨, 여기도, 여기, 여기도.
자, Spore Colony 열두 시도
어.
예.
깼으면은 사실 이게 지금 이 병력으로, 지금 올라간 이 병력으로 Plague!
아, plague!
Lurker!
Lurker!
예, Defiler 죽었어요, 그런데.
Plague 맞아가지고 이거 지킬 수 있는 병력이 있나요? 앞마당 쪽에?
Defiler 가야 됩니다, Defiler가.
Defiler 나왔습니다.
네.
자, 저글링과 히드라 그리고 Lurker가 Dark Swarm!
Plague 같이 나와야 돼, plague! 아, 네, lurker가 있어서 Dark Swarm이 큰 의미가 없어요.
예, Lurker로 burrow를 해놓고 앞마당은 어차피 망했기 때문에 세 시 쪽에서 자원 채취하는 걸로 지금 갖다 밀어야 되거든요.
예.
자, Swarm 밑에 Hydra! Swarm 밑에 히드라!
아,
자, 그리고 저글링, Lurker, 이게 무슨.
야, Lurker가, Lurker가, Lurker가 이게 지금 운명을 가르네요, Lurker가.
김민철도 plague 뿌려야 됩니다, 여기에.
네, 뿌려야 되는데 Lurker가 운명을 갈라요, 지금.
그렇지 않으면 못 막아요. 아, muta 하나!
자, 그리고 Guardian은 정리됩니다.
그리고 차명환은 세 시간 돌아가잖아요. 자원 채취가 계속
그렇죠.
그렇습니다.
됩니다.
야, Devourer는 아무짝에 지금 소, 소용이 없는 Devourer가 됐고요.
Devourer 다시.
자,
공중장악 Guardian 또 나왔거든요.
히드라로 막아야 되겠습니다. Guardian 지금 날아오고 있는데 히드라로 여기는 빨리 Scourge로, Scourge랑 Mutalisk 뽑아서, 아, 이게 Devourer가 있어서 Scourge로 막고
네.
예.
네.
히드라로 Guardian을 막아야 돼요.
야, 이거 무슨 저그전으로 시작해서 테란전으로 끝나게 생겼습니다.
히드라 빠졌어요.
자,
이게 Defiler, Defiler를 잘 잡아줘야 됩니다.
Defiler.
자, 뮤, 자, Guardian, Guardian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Defiler를. 네, 그리고 Defiler를 같이 가야 돼요. Defiler가 차명환 선수도 상대방이 Guardian을 갖고 있기 때문에 Defiler가 같이 가야 됩니다.
예. Guardian.
아, Guardian.
하나, 둘, 네.
아, 하나 남았어요. 네, 자원 채취는 이렇게 되면 됩니다. Guardian만 잡으면 Devourer는 어차피.
하는 것도 이제 한계가 있고
자, Defiler 왔는데, 자, Lurker.
야, 럭.
Devourer를 observer고요.
자, Plague, Dark Swarm.
Lurker! Plague 묻었고요. 방금 consume하고, 자, Guardian 등장 위에서 아래로.
야,
야, 이거를 지금 어, 디, 이거 Lurker 하나밖에 없는데 Overlord가 없어서 Overlord가 없어서 못 들어가요.
그렇죠.
Overlord가 없어서
자, Guardian.
이게 제 Plague Swarm, Plague Swarm 뿌려놓고 Guardian이라도 잡고 싶을 텐데.
아, 야, 이거 뭐 어디다 swarm을 펼치고, 네, 어,
자, Scourge.
Scourge!
자, Guardian 넘어.
어디다 swarm을, 어디다 swarm을 펼치고 어디다. 네,
예,
Mutalisk, 야, 또
Guardian,
또 Guardian,
사다 Guardian.
Guardian 변태.
Guardian을 쓸 수 있다라는 게
저쪽 이쪽에서 자원 채취 방해하면 돼요.
아이고.
네, 두, Guardian 두 개 빨리 제거를 했고
아, 근데
예.
오버
근데 저그 선수 이런 경기 진짜 처음 봅니다.
네, 예,
자, Hatchery 펴기 시작합니다. 아홉 시 지역에, 자, 정말 Guardian이 되고 있어요.
네.
수호신이 되는데 아홉 시죠.
와, 진짜. Overlord 잡죠, Overlord.
야, 오버를 잡았고.
Observer 잡는 것처럼 Overlord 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럴커가 지금 Lurker를 못 보게 하려고.
Acid Spore 묻어있는 Overlord.
네, 오 번 점 사.
야, 보고 싶을 텐데 여기 Acid Spore 맞았죠?
에, 자, 좌절 또다시 멀티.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계속 예, 무조건 하는 것만이 아니 그 무조건 하는
김민철. 안 주기, 안 주겠다는 얘기잖아요.
Burrow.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조, 무조건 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차, 차 아니죠.
자, 지키는.
차명환 선수의 병력 아, 선수가 점점 더 볼륨이 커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죠. 왼쪽 라인, 오른쪽 라인.
네, 조금 있으면
네. 언덕 아래에서 럴커가 burrow가 돼 있으니까 차명환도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우, Defiler.
잡아먹고 싶을 텐데.
네. 아, Plague.
자, Plague.
와, 하지만, 하지만 이게 빨, 그렇죠.
하지만 이길 수가 없죠, Defiler는.
네, 아, 차명환 선수는 많은 걸 먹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어! 어!
자,
어, 이거, 이거
어!
Canal.
빨, 빨간색이죠?
어! 차명환 선수 거 아닌가요? 차명환 선수 거 아닌가요, 이거?
자, Canal.
빨간 커널입니다.
어!
Canal rush, Canal rush.
자, 야,
야,
야, Canal rush.
이게 자,
야,
야!
언제 또 들어와, drop이.
차명환 선수가, 예.
잘해요.
아, 예, 오늘 뭐, 하루에 게장에, 진짜.
Ultralisk 케이블. 네, 예, 농담이고요.
예.
예, 여하튼간에 예, 지금 그, 어,
자, 예.
어, Ultralisk 나오면 완전히 승리 찍겠는데요.
공이 방사모?
삼이업입니다. 삼이업.
예.
예, 삼이 공이업. 그래서 뿌려놓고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울트라! 오삼 프로!
방어!
오삼 풀어, 풀어,
예,
오삼 프로입니다, 오삼
풀어.
자, 삼호, 히드라, 등등등.
프로! 다 쏟아붓고, 다 쏟아붓고 울트라 뽑는 거예요, 차명환 선수.
네, 한번 쏟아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경기 마무리 짓겠다는 거죠.
네.
자, 뒤쪽부터 차근차근 잠식해 들어오고 있는 차명환 선수가 십육 강을 향해!
네, 뭐 Guardian이 진짜 때리고 때려도 진짜 야속하게 체제.
갑니다. 제재!
차명환 선수 십육 강 진출!
와. <laughs> 야, 이런 경기를 차명환 선수가 하네요. 분명히 연습 때는 이런 경기 많이.
의 말씀을 좀 계속 이어드리자면은 사실 그 김민철 선수는